신과 함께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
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이 후보가 정몽준이까지 이겨서 했죠? 통합파들 때문에 했어요. 이 사람이 통합파였어. 노무현이 후보가 되니까 이 하나가 후보가, 아니 노무현 후보 가지고는 이회창한테 안 된다. 정몽준 후보하고 한판 붙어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노무현 후보는 못하겠다. 그 내가 소 뒤꿈치다 지 잡으니까 정몽준은 지상이야. 이 사람은 물소상이야. 소가 뒤꿈치다 지도 잡는데 붙어보자. 그래가지고 붙게 했어. 정몽준을 이겼어. 붙기 전에 정몽준이가 10% 앞섰어. 지지율이. 근데 노무현이가 모험을 해가지고 해서 붙고 난 다음에 한화갑 씨와 사이가 나빠졌어. 그래 열린우리당을 만들게 된 거야. 민주당에서 나온 거야. 지금은 그 민주당과 열린 그 민주당이 뭐 그 세력들을 다 합류했지만 그때는 쪼개져 있어요. 그랬는데 이 사람을 이기고 나서 이 사람을 이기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센 사람이잖아. 근데 이 사람은 뭐에 핸디캡이 걸렸? 아들의 병력. 군대에 안 간 거야. 그거에 덫이 걸렸는데 지금 여야 후보는 대장동 덫이라든지 뭐 이상한 덫들이 고발사주라든지 걸려있죠? 뭐 그런 게 자꾸 걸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깨끗하게 보기가 좀 어려운 처지가 돼 있어요. 그런데 그것이 임기 앞으로 대통령이 돼도 임기 내내 그걸로 싸움이 붙게 생겼어요. 국회에서 조사하자, 특검을 하자, 매일 소리를 다 하면서 앞으로 5년도 정신없어. 맞죠? 근데 허경영이가 지금 나타나서 1억 주잖아. 월 150만 원 주잖아. 괜찮지 않아요?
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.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